안녕하세요, 오지트레일입니다. 오늘은 여기 옥천에 왔습니다. 옥천, 여기가 산이 무슨 산인지 정확하게 제가 이름을 모르겠는데, 여기 산에 수도를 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한 20분 정도 걸어 올라왔는데 아직 정확한 위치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산이라서 뭐 정확한 번지가 있는 게 아니고 또 내비를 켜고 찾아올 수 있는 곳도 아니라서 무작정 둘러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래쪽에서 일단 길은 대충은 물어갖고 올라왔는데, 산속에서는 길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기 산속에서 이제 수도도 하시고 명상도 하시고 뭐 자연같이 그렇게 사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등산로로 해갖고 계속 한번 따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가다 보면은 뭐가 흔적이 보일 것 같아요. 여긴가? 지금 여기 누가 사시는 흔적이 보이는데 여긴가 봅니다. 저 위쪽에 바위가, 큰 바위가 있고 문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맞는가 보네요. 아, 힘들다. 예, 여기가 이 바위 지대인가 봐요. 바위가 굉장히 많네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만일 나무 싹 쳐버리면 좀 괜찮아요. 이게 바위라서 겨울에, 예, 겨울에 이쪽 바위, 이쪽 바위 여기가 괜찮아요.
아니 뭐 나무 안 쳐도 너무 멋있는데요. 예. 예.
그리고 굉장히 모르겠어요. 아픈 사람은 왜 자기가 여기가 좀 좋다 안 좋다를 금방금방 느끼잖아요. 그죠?
예, 예.
많이 아픈데 뭔가 안 좋으면은 도망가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근데 굉장히 좋아요.
이런 데 있으면은 그 병도 다 나을 것 같은데요.
근데 척추장애는 방법이 없어요.
아, 척추.
예. 척추 이제 분리증인데 방법이 없고.
척추면은 힘을 잘 못 쓰는 그런 병이죠.
그러니까 이게 척추가 터져가지고 앞뒤로. 그래서 이제 오래 서 있지도 못하고. 이보세요, 이게 풀이 이 바위도 모양새가 다 괜찮더라고요. 그죠? 겨울에 찍으면 기가 막혀요.
아, 겨울에가 더 나은가 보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푸른 게 이게 다 감추어지잖아요. 저 밑에서 뭐 이쪽이 바위고 이쪽이 바위거든.
아, 여름도 운치가 있네요.
땅을 팠어요.
아, 그러세요?
여기 와보세요.
아, 여기가,
이 바위 보고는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겠죠, 그죠?
아, 바위가 여도 엄청 깊었네요.
그러니까 이 높이였는데 아픈 몸으로 한 달 동안 주구장창 팠어. 이 정도 했어요. <laughs> 그죠?
여기 지금 큰 돌이 받치고 있네.
그러니까요. 하여간 무너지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어요.
이런 큰 바위가 지붕이 돼주네요.
예, 이게 이제 지붕이 되니까 하늘이 두 쪽 나고.
근데 지금도 이거 불을 피우는 거예요?
지금 그는 춥죠.
난로를?
5월 달이면서.
아, 여기가 지금 거의 6월 달인데 지금,
그래서 한날로 이렇게
지금 산속이라서 6월 달인데도 어른께서 난로를 피우세요, 지금.
척추 장애가 있으니까 더더욱 방법이 없어요.
와, 방도 아담하네요. 여기 맨 침대고 이렇게 주방하고 이렇게 한 곳에 다 있네요.
네.
아무래도 여기가 산속은 여름도 또 서늘하죠. 와, 여기가 너무 좋은 데입니다. 지금 보면은 양쪽에 바위가 있고 큰 바위가 이렇게 지붕이 대주고 있어 갖고 집을 짓기가 참 좋은 위치입니다.
요 자리가 그러니까 그죠. 굉장히. <laughs> 네.
아, 여기도 텃밭으로 만들어 놓으신 거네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는 그냥 운동하는 장소로 만들었다가 아무튼 이제 이렇게 있는데, 오지에 뭐 오지는 사람, 오지에 사람이 살고 있는 오지를 지금 얘기하는가요?
예. 거의 보통 그렇죠.
어떤 오지? 그냥 자연 좋은 데를 찾는 게 아니고,
다 합니다, 다. 특히 어른 같은 경우 이런 데를 제일 좋아하죠.
그쪽에 뭐
여기는 이제 그 나무 보관하는 창고네요. 여기 땔감 보관하는 창고로 쓰면 되겠네요.
나무로
아, 그러니까 여기서 바라본 저 앞쪽이 또 전망이 나쁘진 않아요.
지금 보세요. 저 바위 쪽이 얼마나 멋있어요. 그죠? 착 이게. 그죠? 이게 나무가 뭐 텅 비었다면은, 그죠?
식수는 어떻게 하세요? 식수가 저 아래서 납니까?
예?
먹는 마시는 물.
그러니까 이제 저 나무 밑에, 이 앞에 나무 밑에, 저 밑에 저 물이 졸졸졸 흘러내리는 데가 있어가지고.
아, 여기 이제 식수가 이렇게 나오네요. 위에서.
이 바위 밑에 여기로 쫄쫄쫄 흐르는 걸 여기서 받아가지고,
아, 예.
여기서 받아서 여기에 열로 이제 연결돼서 이제 먹는 거죠.
그래도 바위 틈이라서 물이 조금씩 나오는구나.
하여간 뭐 계속 손 따라갔으니
맞아. 이런데 물이 없으면은 좀 많이 불편하죠.
안 되죠.
아, 물이, 와, 물이 엄청 차다. 물이 얼음이네요.
그리고 물맛이 조금 괜찮아요.
아, 역시 물맛은 좋습니다.
산에서 뭐 좀 했다고.
저기 저는 저건가 보죠. 저 밭에는 그 뭐지? 저거 더덕이죠?
왜 저도 씨 좀 뿌려놨어요.
더덕이 많이 났네요.
그냥 뿌려놨는데 우연히 좀 나고 뭐
더덕은 잘 나긴 잘 나더라고요. 이렇게 텃밭, 여기를 다 이제 전체 텃밭으로 사용하시네요.
그렇죠. 그렇죠.
언제 한번 또 기회 되면 한번 올게요.
미리 전화를 주세요.
아, 전화가 있으세요?
예, 그러니까 늘 내려가서 저거 하고 좀 문에다가도 내가 저 전화번호 적어놨죠.
예. 맞아. 미리 전화를 드리고 오면 되겠네.
그래서 오늘도 어제 내일 내려가려고 하는 차인데 다행히도 오늘이니까 뭐.
예.
그리고 사람들이 여기 와서는 뭐라도 생겨 훔쳐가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저 푯말 하나 붙이세요.
아니 뭐라도 있으면은 아니 와서 보고는 그 다음에 와서는 훔쳐가는 거 있죠.
예.
뭐 그런 거 있죠. 아, 인간들. 그래서
뭐 붙여놔야 되겠다.
이 명상 강좌 아니면 사람 소개 안 하려고 이제 마음.
예.